자, 그러면 뽑아보도록 하죠. 자, 파킬님부터.
네.
어, 내 순서도 아닌데 긴장돼 이거 어떡해.
하나 걸려라. 하나 걸려라.
파킬님 메이.
메이요?
아, 그리고 이거 중복이 두 명 이상 안 되게 돼 있기 때문에 저희 룰상 두 명 이상은 안 되거든요.
아.
메이가 두 명 다 차고 나면 그냥 그 다음 사람은 다음 다시 뽑고 막 그런 겁니다.
네.
네, 메이 한 명 나갔고요. 아, 비, 비당님 메이.
아이고, 메이 끝났어.
아, 메이 끝났어요.
아,
메이 끝났어요.
아, 아나 각인데.
아다다. 레디.
이제, 이제
아, 레니님 아나.
그렇지, 그렇지.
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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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맥크리라도.
짱 좋아. 하나 빠졌어. 완전 좋아.
어, 정품님 맥크리.
어,
아, 제발! 제발! 제발, 맥크리.
자동 이제. 제발 아나.
빨리 방송에서 누나가, 누나가 아나를
아, 메, 메이가 나왔어요.
아, 아, 쫄려.
아, 아나 나왔습니다. 루징님.
아,
아,
아, 제가 크크리를 좀 하기 때문에. 저 미리.
저는 십팔 퍼센트입니다.
아나 영 퍼센트.
아, 이거 한 번 픽으로 계속 가기 할걸.
네, 삼십 퍼센트.
아, 아깝다.
안 돼, 안 돼. 절대 안 돼.
아, 아깝다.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아, 아깝다. 이대로 그, 계속 가기 할걸. 아, 너무 아깝네.
와, 완전 고통, 그냥.
자, 그러면 가볼까요? 파킬님 메이, 삐땅님 메이, 레니님 아나, 정품님 맥크리, 루식님 아나, 저 맥크리로 첫 번째 승리 노리러 갑시다. 아니, 아나 다.
오, 사, 삼, 이, 일.
그냥
이게 뭐야!
아니.
나 아나 공격 모른단 말이야. 이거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본다 이거.
뭐 자고 있나요?
아니요?
거의 준비됐어.
아, 아파, 아파.
감사합니다. 강해졌다. 뭐야, 이거 너무 쉽게 이기는데?
그러게?
왜 이렇게 쉽게 이기죠?
아.
석양이 지다 말았다.
내가 석양 쓰러 간다.
문제되죠?
아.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네.
어? 왜 안 죽어요? 멀리서는 석양 안 줘요? 아, 방어, 방어했구나.
어.
아, 어, 얘, 얘, 얘한테 그거 써줬어.
남은 시간 십 초.
이걸 지네.
아, 이걸 지나?
초반에 거의 포합까지 왔을 때 저 혼자 밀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다 나가시고.
되겠지. 파킬님 맥크리.
아, 삼십 퍼센트 맥크리 보여주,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삐땅님 메이.
Yes.
레니님 맥크리.
아,
안 돼.
아,
하나 두 개 남았다.
맥크리 벌써 다 빨렸어.
정품님 아나.
아!
또 루식이랑 누나다. 또, 또 루식이랑 누나다.
아, 루식님 아나.
아니, 잠깐만요.
자연적으로 제가 메이 되겠습니다.
이런
주작 아니에요, 주작?
주작 아닙니까?
주작
아, 방송 화면에 띄우고 있기 때문에 주작 아닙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이 주작, 주작된 거 아니에요?
아닌데요?
백 퍼센트 주작인 것 같은데?
어떻게 아나가 두 번 연속 나와?
화면 옆에 딴 거 있죠?
오, 사, 삼, 이, 일.
말 돌리지 마시고.
이게 왜 안 나오고 저게 박혀?
아, 자, 벽 세우고 싶어.
아무도 대포 안 해줘. <laughs> 저게 왜 나와? 이러는데.
왜? 무슨 일, 무슨 일이 있는데?
예?
한 명만 보겠습니다.
지금
아! 아나 여러분 거점 몇 번 비볐어요?
아, 알못이시면서 지금.
아, 힐러.
알못은 원래 이런, 원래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뭐 누가 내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했나? 안 걸리는 걸 어떡해?
아우 진짜. 어우, 아우 주작 진짜. 아우.
뭐 내가 걸려야 해볼 거 아니야? 아니 그래서 몇 번 비비셨냐고요?
오 초 비볐습니다. 동입니다.
아, 오 초 비비. 루식님 솔직히 말해요. 영 초죠?
죄송합니다.
조용한 거 보니까 영초 맞는 것 같아.
오, 사, 삼, 이, 일.
아이고.
오케이.
아, 아, 나 맥크리, 맥크리인 줄 알고 shift 썼어.
오케이.
비비기.
뭐 거점을 지키세요. 아. 제가 갑니다. 아.
와,
아, 야, 야.
이게 뭔 소리야?
야, 야.
크로가 너무 활발한 것 같아요.
아.
저기 대장군님 너무 날뛰시는데요?
아.
와, 후퇴까지 깔끔하게 하고.
아, 말하고 재워야겠네. 재웠는데 자꾸 다시 깨워. 사람들이.
재우겠습니다.
어, 모르고 때렸습니다.
아,
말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럴 것 같다. 오, 오, 잘 가요. 오, 날았어.
안 돼! 아무도 못 들어갔어.
아, 궁도 못 던졌어!
뚜벅이에요, 지금.
이거 선거법 위반 아닙니까?
<laughs>
선거법 위반이고 뭐고.
그리고, 그리고 저한테 자꾸 뭐 거점 안 들어온다 하셨는데 저 아.
하킬님 아나?
네? 아,
하나.
청천벽력
아, 아, 참.
어? 아나.
삐땅님 메이, 삐땅님 지금 계속 메이야.
와.
와.
메이크업 패스를 하라는 신이 계신 것 같아요.
아니다, 삐땅님 이 번이니까 맥크리구나. 맥크리.
어? 아.
레니님 메이.
아.
제발.
아, 또 메이, 메이 올 것 같아, 또. 아.
정품님 메이.
오.
아, 또.
아, 아나.
아, 제발.
아, 또 남았어, 진짜.
제발.
루시님 하나.
진짜요?
오이, 진짜, 오,
네.
거의 인생챔.
개무서워.
저희.
이러다 딴 사람 들어오면 어떡해?
그러면은
오, 사, 삼, 이, 일.
또 열심히 하는데.
아, 나 메이인 줄 알고 내려왔다, 또.
어, 떠났다.
아, 젠야타 있습니다. 어, 젠야타 있습니다.
아, 위도
젠야타.
호텔.
어, 겐지, 겐지야, 가만히 좀.
저격수 위에 안 와요. 저기요, 저기요, 살려주세요. 저기요.
<laughs>
어, 부조화 받으셨다.
아이고, 너무 좋은 거 많았네.
젠야타님이 부조화를 받다니.
아, 겐지 너무 빨라요.
틈이 없는 인생이라니까.
오!
아이고.
와, 이거야.
아니, 이를 좀 드시면 안 되고, 수면총을 달리셔야 되는데.
깜짝 놀랐네.
와,
와, 저걸 못 잡았어요.
젠야타 뭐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마지막 시간이야.
끝났다.
뭐야.
그러면, 아나하나 고정으로 가고, 파킬님 맥키, 맥크리,
아, 근데 뭐, 어,
아, <laughs> 맥크리.
제발.
삐땅님 아나,
아씨, 아씨, 아, 나, 아, 나 진짜.
아, 통쾌. 아우, 아우, 캐가.
아, 제가.
레니님 메이,
좋아.
아, 진짜 싫다.
정품님, 아, 아나 하나 픽 돼 있으니까. 정품님 메이, 그럼 저 다시 맥크리네요.
어.
아,
아, 근데 저는 지금
오, 사, 삼, 이, 일.
나,
이거 버프대, 아,
아, 진짜.
없애요!
아, 레니님 정말.
아, 전 바로 없앴어요. <laughs>
아, 이거 없애기도 되는구나.
아, 레니님 정말.
이거 원래
일단 자리야 있어요.
없애기도 되는구나 들렸습니다.
없애기 됩니다.
아, 레니님 정말.
야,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없냐?
<laughs> 없어요, 우리.
없어요.
올라가십니다.
없어요. 저기 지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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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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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어디서 맞는 거야?
올라가십니다. 아, 못 올라가네.
<laughs> 못 올라가.
지금 저, 저 포탑 누가 죽여줘요?
아, 포탑 왼쪽 위에.
건물 안에 리퍼요.
리퍼 올렸어요.
리퍼 올렸어요.
아, 미안해.
나 도망쳤네.
어, 너 못 들어가. 너 못 들어가.
힐 주고 싶은데.
아, 너 못 들어가.
어, 죽을 뻔했.
온다, 자리야랑.
어디요?
드디어?
아, <laughs> 맥크리 궁 쓰면 항상 메이 벽이 깔려.
야, 이거 뭐야?
뭐야, 저거.
근데 죽이긴 했어.
나이스.
앞쪽에 석양.
아,
석양, 석양. 리퍼 컷.
자, 어, 자. 잘 자.
잘자.
어, 잘 자.
아, 나도 저거 무서워서 야, 못 들어가겠다, 야.
공원. 와, 전방에 하나, 셋, 다시.
잘 자.
이거,
공원이요.
힐.
메이 궁이랑 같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요, 정면으로.
어, 제가 힐 줄게요.
어.
공 있으신 분?
궁도 있어요.
저,
이 층 왼쪽에 맥, 그 점프해.
아.
아, 아, 아.
답이 없어, 이거는.
저기요, 뭐가,
리퍼, 리퍼 때리지 마요! 안 돼!
<laughs> 이미 때리고 있는 중이라고.
힐량이 많은 게 아니라서.
공도 얼겠다. 아.
우리 싸우는 거 아니에요.
에?
나 혼자만 들어가고 있어.
살려줘요.
석양이
석양
아, 아니, 재, 자꾸
쳤다.
재웠어요.
재웠는데 늦었어. 아, 재웠는데 늦었어. 아, 초를 날라고 재웠어.
아, 덫에 걸려서 안 돼.
안 돼.
아,
아, 나 비비게, 비비고 있어. 다음 사람 비벼.
저 비비러 들어갑니다.
<laughs>
안 돼.
아,
안 돼.
어, 저기 자살하는 사람 찍혔어요.
일부러 자살했어요. 나 딱 했는데.
피가 자꾸 피를 받아요.
파켈님, 메이.
네.
누나, 제발, 누나 하나 걸리게 해주세요.
진짜 이번에도 아나 나오면 진짜.
삐땅님, 메이.
Yes.
어, 벌써 메이가 끝났어.
오케이, 누나 하나 걸릴 확률 높다.
레니님, 아나.
아.
나이스.
저걸 좋아해?
혼자 좋아하십니다.
<clears throat>
정품님, 아, 이거 아니지?
어, 전 미리 맥크리가 될 것 같으니까 맥크리를 골라놓겠습니다.
준비하십시오.
제발.
정품님, 아나.
거짓말 같.
아,
아, 좋았어!
루시님이랑 저랑 맥클리.
아,
아, 누나 하나 한번 해봐야 되는데, 진짜.
알못 좀 해보셔야 돼.
알고 타셔야 되는데.
아, 나도 똑같이 해줘야지, 이제.
<laughs>
걸려만 봐, 진짜. 아유.
같은 거.
어유?
사, 삼, 이,
미쳤나?
<laughs>
일.
위험한 한 명 더 생겼는 것 같은데.
첫 살이야, 누나. 말이 심하시대.
말이 너무 심하시네.
들어와라.
리퍼.
힐 줄게요, 맥크리. 왜 거기 계세요?
루시오.
<laughs>
그래. 리퍼.
난 여기 숨어있는다!
어.
오, 잡았다.
미안. 나이스.
라인한테 들어와요.
어메.
오!
아, 개피됐어요.
아,
아니, 거기 있으면 힐을 못 주잖아요.
난 대놓고 위에 있었는데 왜 힐 안 줬어요? 어, 너무하시네, 진짜.
힐이 안 보였어요.
야, 나 힐 줘요!
내가, 어, 됐다.
야, 야, 안 돼, 나 궁 쓰게 한 번만 비벼줘.
뭐야?
아, 본인이 무슨.
아, 루시님 뭐하고 계세요?
아니, 어차피 비비러 가봐야 못 잡아요.
<laughs> 어그적, 어그적.
오늘 진짜로 한시 갈 것 같습니다.
파킬님 아나?
네.
아,
피땅님 메이,
제발 누나가 딴 거 필요
너무,
제발 눈 한 번만 걸리게.
없고 누나가 하나 걸리게 해주세요.
레니님 아나,
아싸.
아,
아이고.
아!
아, 이게, 이게,
주작 아닐까? 진짜 이거 주작?
정품님 맥크리,
아.
이게, 크롤님이 마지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상품이 빨리 달아. <laughs>
루식님 이 번이 뭐야? 맥크리? 그럼 제가 메이겠네요?
역수들
아, 나, 나가, 나가 그거구나.
아가.
나가?
나, 나,
나가.
오, 사, 삼, 이, 일.
응, 망했어. 그냥 땅 깨.
해당 게임?
파라.
파르시 있다.
오! 바스티온인가 뭐지? 원거리 뭐 아픈 거 맞았는데. 아!
예요.
안 돼, 내 피야. 아, <laughs>
저기 하나 있어요.
내 피라고, 내 피라고.
파라 둘, 솔저 하나, 메르시 하나, 맥크리 하나, 아나 하나.
아, 쟤 피 먹었어. 피 한 칸이었는데.
어, 파라가 겁나 많네?
파라가 겁나 많은데 못 죽일 것 같아. 지금, 지금 먹, 먹어야 될 거, 비벼야 돼요, 비벼야 돼요.
아!
죽였어요.
아, 석양.
파라 잡았어요. 한 명 또 남았어요. 죽었어요.
눕혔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오, 저 보상받음. 잘 자요.
하고 있습니다.
어, 공좀! 저 누가 공 좀 주세요!
아무도 안 좋아.
아니, 못 줬어. 못 잡았어, 메르시를.
어, 이거 주는, 주는 것 같은데?
야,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네, 밉시다, 밉시다.
어, 어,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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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잠깐만요.
얼려, 얼려!
아, 진짜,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밀어야 돼요, 밀어야 돼요.
정말 땄어요. 밀어요, 지금. 지금 밀어야 돼, 지금.
지금, 지금 밀어야 돼요, 지금.
안 돼!
간다, 할 수 있어! 코앞이야! 나이스!
나이스.
어!
뒤에 안 와, 뒤에 안 와.
영 정도.
왜, 왜, 왜 추가 시간이야?
어, 좀만 더 밀면 되는데.
누가, 누가, 누가 좀 붙어줘요.
안 돼!
아!
아닙니다.
됐어요. 파킬님 메인 하세요.
<laughs>
네.
피땅님 메이 하세요.
아, 또 불안하다. <laughs> 끝까지.
레디님 맥크리 하세요. 야,
어?
아싸.
망했는데? <laughs> 이거 백 퍼센트 안 한대?
야,
와, 정품님 맥크리 하세요.
아이고야.
<laughs>
아, 네!
야.
드디어, 드디어 알못이.
아, 안 하잖아.
아, 아, 내가 아나 아니어야지 누나를 까는데 힐 안 들어온다고.
아,
오, 사, 삼, 이, 일.
이랬어.
괜찮아.
라인하르트 사육하고 있거든요.
그 정도는 안 죽어.
아, 좀 더 뭐라고 해야 돼 이거. 뭐라고 할 수 있는 상황이 되나. 지금 너무 담담하신데? 왜 힐 안 줘요 했는데?
아, 왜 힐 주셔야죠. 막고 있는데.
너 어디 있는데?
오, 저쪽에 라인업이랑 같이 겹쳐 있으면 힐 주셔야죠.
줬어요.
어? 저 힐 받을 기억이 없는데?
죽으셨는데요.
아, 수류탄, 수류탄 사거리 짧다 그랬는데? 되게?
근데,
아, 내 젠야타를 욕할 수도 없고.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레인이 가, 출동, 레인 출동!
아! 수류탄 던져드렸.
<laughs>
나이스!
레인이
레린이 이거 내 덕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끝난 것
아이고,
파워 전면.
같습니다.
이거 진강, 진삼국무쌍인가 이거?
수고하셨습니다.
네 명, 네 명, 다섯 명이 그냥 다 죽어. <laughs> 추풍낙엽이야 진짜.
거의 라인하르트가 여포급이었습니다.
누나,
캬, 왜?
아,
대포 쏘셔, 대포.
어?
대포, 대포.
대포?
아, 그건가?
누나 궁 써주는 거.
어휴, 이 대놓고 쓰셨네?
오유.
아,
안녕, 빨리 뽑아줄게요.
그래서, 그래서 얘기하고 있었는데,
아유, 얘기 안 하셨으면.
파킬님 메이,
네, 똑같은 거네요.
<laughs>
삐땅님 맥크리,
맥크리.
아,
그 다음 메이, 레니님 메이.
애니 메일 바꾸세요.
아, 잠깐만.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제발.
그것도 아나 걸려라.
이제 맥크리 나오면,
정품님 맥크리.
아, 그럼 또 나. 아이,
<laughs> 좋아라.
아,
아,
이게 굴리는 의미가 뭐가 있어? <laughs> 이거 못 따로 굴려, 이거.
아이,
그래서 그냥 아나 하라고 하세요, 그냥.
<laughs>
헐가루.
유진이 맨날 아나.
오늘 두 판 빼고 다 아나야, 지금.
계속 아나 올라, 진짜 뭐.
하나만 하시네.
메이를 한 번도 못 해봤어, 오늘.
인생챔, 인생챔.
오, 사, 삼, 이, 일.
있었는데요?
와, 진짜. 어, 자리야.
아니, 애들이 그랬어.
다리가 있습니다.
줌하지 말고 쏘는 게 더 잘 맞는다고 해서 줌 안 했더니 안 맞아가지고 줌 했더니 너가 죽었어. 그래서 솔저
<laughs> 줌했더니
바스티온 있어요?
죽였어.
제가 죽었어요? 줌에서 죽었잖아요, 제가 그러면.
어, 뭐 어떡하라고요?
바스티온 있어요.
바스티온 컷.
야, 왜 네가 맞아?
토르비욘 되신 것 같은데?
<laughs>
힐 좀 주세요, 힐 좀.
힐 제가 줄라고 했는데 루시기가 가운데서 훔쳐갔어요.
컷.
어,
거점에 아나 하나 있어요. 컷. 어?
어, 이걸?
어, 이거 왜 이렇게 쉽게 먹지?
한 명 나갔어요.
저기 위에 포탑 없앴어요.
아, 한 명 없구나. 지금, 지금입니다. 지금.
토르비욘.
지금이에요.
아, 토르비욘 컷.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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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요, 힐.
야, 뒤에 뭐 있어?
지금 그냥
어.
어, 뒤에 아나
무시하고 갑시다. 무시하고 갑시다.
그냥 가요, 그냥 가요.
있어.
디바 왼쪽.
어, 저 지금 저 혼자 거점 그냥 바로 달리고 있어요.
지금 빨리
저
오,
갑시다, 빨리.
공원이요.
바스티온 회전 초밥, 회전 초밥.
무시, 무시, 무시.
무시, 아!
무시, 무시.
잡을게요, 잡을게요, 잡을게요. 못 잡았어. <laughs> 나 빨리 가야겠어요.
뒤에 아나 계속 와요.
오, 오, 지금 이거 이길 수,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 이거.
지금, 지금, 지금. 빨리 세 명만 들어오시면.
대박이야, 대박.
아이, 아이, 힐.
이길까?
토르비요.
이길까? 이길까?
일까, 일까, 제발.
이길까?
이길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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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까.
아!
이길까, 이길까?
아, 제발, 제발, 제발.
석양이 진다. 아이고, 진다.
할 수 있어!
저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하나만 잡으면 되는데?
어, 된 거가 되나, 되나, 되나?
되나, 되나요?
되나요?
이겼다!
이겼어.
우와, 이걸 이겼네.
역시 내가 아나 하니까 이기는구만.
아,
아, 다행이다. 진짜 내가
아,
선택.
맥크리 잡아서 겨우 이겼네. 아. 역시 내가 맥크리 잡았어야 됐어.
역시, 거봐.
아, 좋아요.
아.
아, 이기면 안 됐는데. 아, 기분 나빠, 진짜. 아, 개, 아, 차라리 질 걸. 아, 아, 듣기 싫어. 아, 듣기 싫어.